지난 이월 입춘 즈음에 미니 바이올렛 많이 분주하고 분갈이하고 어, 했었었는데 한 이 개월 정도 지났지요. 어, 그동안의 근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아이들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죠. 원래 꽃색이 이렇게 보라색이 들어가는, 줄무늬 보라색이 들어가는 건데 약간 이번에는 굉장히 진한 보라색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아이리쉬 엔젤이랑 맥베리 인디고, 어, 아주 잘 정착하고 있고, 원래 여기 더 많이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나눔을 몇 차례 하, 하면서 좀 많이 듬성듬성, 어, 비어 있습니다. 아, 맥스베리 인디고는 사실 저는 이 아이를 그렇게, 어, 눈여겨보지 않았던 미니 바이올렛인데, 어, 눈여겨보지도 않고 별로 썩 좋아하지도 않는 그런 아이였었는데, 제가 이제 엄마한테 엄마 <laughs> 미니 바이올렛 좀 드릴게요. 뭐 어떤 게 좋으세요? 했더니 나는 이런 진한 보라색이 좋더라 <laughs> 그러셔가지고 엄마한테 드렸는데 엄마 너무 잘 키우시고, 그러고 나서 저도 왠지 이 아이가 정이 가기 시작했어요. 정이 갈 뿐만 아니라 아, 이뻐 보이기 시작하고 볼 때마다 그냥 엄마 생각도 나고, 네, 맥스 베리 인디고입니다. 그리고 얘는 해피 아워. 아, 얘는 제가, 어, 산 건데 그림으로 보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키워봤는데 얘는 저기도 나중에 하나 더 있는데 이번에 입춘 때 분갈이 분주했었던 거거든요. 나눠서 삽목했는데 옆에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또 다른 미니 바이올렛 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아, 여기입니다. 여기는 남편이 만들어준 선반인데 여기는 약간 잉여 공간을 미니 바이올렛을 위하, 위해서 짠 공간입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얘는 삽목한 아이들, 그리고 원래 모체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쟤는, 어, 하나 있는 건데 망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아까 맥스베리 인디고 아주 곱고 우아하죠. 꽃송이들도 봉오리들도 아주 이쁘고, 그리고 아이리쉬 엔젤, 랍스핑크. 아, 그리고 여기도 잘 정착하고, 얘도 음, 조금 위험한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. <laughs> 어, 저는 이렇게 취미로 그냥 하는 거라, 그리고 저는 미니 바이올렛 종류가 몇 종류 안 돼요. 그 대신 그러니까 많이 분주하고 삽목해서 그냥 그 수를 늘려가고 그걸로 이제 나눔하고 선물로 주는 그런 식으로 해서 저, 저한테는 종류는 많지는 않아요. <laughs> 미니 바이올렛 종류는 많지는 않고, 아, 여기 지난 이월 달에 입춘 즈음에 제가 그때 삽목하고 분주했던 아이들, 여기도 제가 얼마 전에 나눔을 몇 차례 한, 하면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. 그래도 궁금해 하셔, 그동안의 근, 근황을 궁금해 하셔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아주 잘, 어, 정착하고 있죠. <laughs> 폭망하는 것들은 폭망하고, 그래도 나름 살아남아 있는 아이들은 건강하게 뿌리를 내리고 자리 잡은 것 같아요. 잎꽂이한 아이들도 저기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, 그 이렇게 상태가 건강하면 조만간에 밑에서 꼬물꼬물 올라올, 올라오겠죠? 네, 여기도 막 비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나눔을 많이 한, 해서 좀 많이 비었습니다. 이 해피아워 같은 경우도 분주하여 심은 거예요. 삽목해서 약간 꽃도 피우고 아주 잘 정착을 했지요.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, 살아남은 아이들, 그리고 죽은 아이들. 그리고 여기, 여기도 그러니까 랍스핑크 같은 경우도 제가 하나 있던 거의 다 죽어가는 아이를 좀 살려봤고, 그리고 분주해서 삽목해서 지금 몇 군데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군데군데, 어, 있는데 이렇게 요렇게 그동안의 구-, 근황을 궁금해 하셔서 제가 한 이 개월 정도 지났지만 아주 잘 살고 있고, 어, 꽃도 피우고 있다, 요런 소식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. 네, 모두 미니 바이올렛 쉽게 이쁘게 잘 키워보세요.